어서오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랜만에 바람 실어 나왔습니다. 뭐 요즘 작은 벵에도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좌측 부분에 저 자리에서 좀 할 겁니다. 하다 보면 또 우리 이 갯바위에서 우연히 만난 지웅씨라고 있는데 또 낮에 놀러 온다고 합니다. 같이 또 낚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한 분은 에깅하고 계시네요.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고 계시고 저기 한 분 계시고. 울산이 한동안 그 동남아처럼 계속 그러니까 장마철이 지나갔는데도 계속 비가 내리고 날씨가 안 좋고 뭐 바람 불고 계속 그랬습니다, 여러분. 낚시를 한동안 못 나가다가 어제하고 오늘 날씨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또 업무를 본다고 낚시를 못 갔고 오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올해는 유독 날씨가 출조는 나갈 시간은 많았는데 날씨가 안 받쳐주더라고요. 그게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 올해. 자, 여러분 내려가서 또 수다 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왔어요. 와, 나 카메라 이거 자꾸 꺼졌어가지고 돌 아프겠네.
아, 그래요?
예, 미치겠네.
뭐가 안 맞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이 붙어가 합시다. 자꾸 꺼지네. 카메라 뒤로 옮겨야 돼. 수만 재볼까? 오랜만에 오니까 아가야 뱅이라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 나 낚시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거든. 그때 그 거제 정사하고 거제 갔을 때 하고
네. 아, 그럼 진짜 오래됐네.
26.8도
와, 딱 맞으구만.
수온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26.8도. 애기뱅이는 무조건 나오겠네. 어복 있는 릴을 내가 들고 왔다 오늘. 테크뉴만 계속 쓰다가 여기 죽전 저거 제전갯바위는 이 하이퍼보스가 딱 맞더라고. <laughs> 야를 잡았을 때 큰 거 물더라고. <laughs> 오늘 쓰는 로드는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호야공방 오나가 시그니처 파워스펙 이제 벵에돔 전용대입니다. 요거하고 릴은 2500번 레버브레이크 릴, 원줄은 이제 호야공방의 마크1 파워 200m짜리 이걸로 지금 1.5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뭐 목줄은 이제 1호 목줄로 할 거고, 그리고 뭐 이제 찌 같은 경우는 이제 세주코리아의 소마2 20찌, 소마2 20찌 요 녀석으로 해가지고 조수고무 쯔리겐 거 M 사이즈 요 녀석을 선택해 가지고 천천히 내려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챔질하는 방식으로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찌 그램수가 이제 기울찌인데 13g 찌입니다. 13g 짜리 찌인데 오늘 처음 써봅니다. 이 세주코리아 찌가 좀 어떤가 싶어가지고 요즘 출조를 다닐 때 세주코리아 찌를 주로 씁니다. 저희 매장에 이제 좀 괜찮으면 받아가지고 판매를 해보려고 지금 테스트 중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지금 몇 번 써보니까 가격대 생각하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부력이 좀 정확하게 나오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목줄은 마크 1, 이거는 이제 120m 짜리인데 금액은 이제 10,000원 초반대입니다. 단층 구조 카본 목줄입니다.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무늬오징어 하시는 분 계셨는데 하고 가셨는가 보다. 호야도미님 아니세요? 라면서 인사하던데. 맞습니다. 먼저 해서 하세요, 낚시. 나 원래 느긋하게 하거든, 나는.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여러분. 무알콜 맥주 <laughs> 탄산음료가 좀 생각이 나가지고 시원하게 한 잔 먹고 낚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많으니까. 야, 오늘은 뭐 수온도 뭐 한 26도 이렇게 나오고, 아가야 뱅에는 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가야 뱅에는 뭐 100%는 아니지만 조우를 한다고 생각하고, 오늘 지웅씨하고 올해 우연히 만난 이제 조사님 중에서 가장 요즘 친하게 지내고 또 성격도 어느 정도 맞고 해가지고 요즘 자주 보는데 재밌는 이야기 나누면서 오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요? 고기 올라온다고 벌써? 바늘은 호야공방의 경기구례 녹색 바늘 3호 바늘로. 예. 야, 살살 때렸는데도 저만큼 날아간다. 야, 13g 정도 나가니까 첫 캐스팅에 뭐고 이거 물었는데 뱅인데 첫 캐스팅에.
그래, 반갑다. <laughs> 긴꼬리. 아, 일반 뱅에네. 첫 뱅에니까 첫 캐스팅이 바로 이런 게 뭅니다, 여러분. 야, 바늘 3호인데 <laughs> 요런 게 물어줍니다, 첫 캐스팅에. 요런 애들이랑 놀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찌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활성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세주코리아 찌인데 마스터피스라고 이렇게 적혀있고, 한문이라서 제가 잘 읽지를 못하겠네요. 일단 이 투제로 찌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활성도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다른 찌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알기뱅 한 몇 마리 낚았는데 재미는 있습니다. 원줄까지 쭉쭉 가져가고 뭐 그러네요. 오늘 제가 사용한 채비는 더보기란에다가 또 추가 댓글에다가 또 달아놓겠습니다. 야, 그 씨알이 점점 굵어지는데요. 우리 지훈씨 또 한 마리 하셨습니다. 아가야 뱅에는 여러분 버글버글합니다. 그냥 벵에돔 낚시 연습하러 오신 분들은 저런 거 낚으려고 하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와, 미쳤다. 빵가루 미끼거든 지금. 그러니까 이 애기뱅이가 너무 많은 게다 이게. 빵가루 미끼 있었는데 여러분, 와, 바로 애기뱅이가 바로 물어버리네. 이번엔 꺼지면 그냥 오늘 영상 못 쓰겠다. 저번에 촬영할 때 너무 데미지 많이 입었는 것 같아. 왔다. <laughs> 멀리 쳐도 이런 애들이 설치입니다, 여러분. 라라 아가야 뱅입니다. 이쁘게 생겼습니다. 왔다 왔다. 큰 것 좀 물어라 제발. 귀엽다 애들이.
어디였어요? 옆으로 막 가지고.
초반에 가들이 물을 땐 재밌었는데 맞죠? 계속 이제 그런 것만 나오면 이제 지루해진대. 말이 되나? 와, 이거 보여줘야 되겠다. 뭐 영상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와, 여러분. <laughs> 이런 돌돔이 나옵니다. 야, 이 말이 됩니까? <laughs> 야, 셋 다 좀 일찍 갈 수 있는 날이 있으면 평일날에 당사 저었다 갑시다. 낮에 짜장면도 좀 시켜 먹고, 시간 좀 보내면서 이렇게. 카메라가 저거 죽어가지고, 와, 그게 아쉽네.
이야, 발밑에 쳐도 이런 애들이 긴꼬리입니다. 긴꼬리. 보니까 눈이 보니까 빨갛네 완전. 병원 가야 되겠다. 보자. 가야 된다 이거 무조건. 조심히 가요. 눈 꼭 병원 가고 오늘.
알겠습니다.
가요. 오늘 즐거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금 아쉽네 오늘은 진짜.
그러게요. <laughs>
가요. 조만간에 또 낚시하면 되니까 같이.
알겠습니다.
예, 안전운전 하시고.
알겠습니다.
예, 토요일날 혹시 보게 되면 봅시다.
<laughs> 예.
예, 예, 가요.
연락 주십시오. 예.
여러분, 남은 시간 조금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웅 씨는 오늘 이제 업무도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눈도 약간 좀 아프다 하네요. 눈이 알레르기가 좀 있다면서 해가지고 병원 또 가셔야 되고 해서 저 남은 시간 반유동입니다. 지금 제로찌에 세주코리아 극감 제로찌에 G3 봉돌 하나 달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심은 한 3m 정도 딱 바닥을 한번 찍어 보려고 지금 이렇게 채비를 했습니다. 이 지금 낚시를 해보니까 와, 뭐 다 장거밖에 없어요. 멀리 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반유동을 해서 이제 바닥을 그렇다고 너무 빨리 내리는 게 아니고 서서히 이렇게 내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나비 매듭을 해놨어요. 3m권에 딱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낚시를 좀 해보고, 와, 정말 오늘 막 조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왔습니다. 그래도 바닥을 천천히 내리다 보니까 내려가다가 물어버리네요. 야, 이런 <laughs> 아가야 뱅에들이 반유동을 해도 똑같습니다. 그래도 한 30m 정도 때리는데, 이 제로찌, 제가 지금 쓰는 제로찌가 극감이란 찌인데 써보니까 잔존 무력이 바늘까지 다 포함해서 잔존 무력이 조금 나오는 편이네요. 그래서 지금 포인트에서 사용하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입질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야, 이 아가야 뱅이가 원줄까지 쭉 가갑니다. 방금 또 씨알이 진짜 이거 한 10cm 이래밖에 안 되는 애들인데, 10cm 한 15cm 사이 되는 애들인데 원줄까지 다 가져갑니다. 야, 재미는 있습니다, 입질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여부력이 조금 있어도 줄을 당기는 입질이니까 입질 파악하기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여러분. 초보분들, 저처럼 입문하시는 분들, 초보분들은 오시면 연습하기가 딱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지금 그 채비가 딱 착수되는 소리만 딱 듣고도 벵에돔이 아 달라듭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지금 또 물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뽕돌을 좀 물고 달아가지고 확 내려놓는데도 이런 애들이 내려가는 도중에 확 물어버립니다. 참 고맙긴 고마워요. 이거는 그래도 한 20 다 돼가네요, 약간. 그건 참 재밌긴 재밌는데 그래도 오후에는 좀 씨알 좋은 녀석들이 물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찌 맛은, 찌는 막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고 원줄이 쭉 당기는 그런 입질이 대부분입니다. 지금도 또 뽕돌 해가지고 직공으로 내리는데도 쭉 내리는데 그 사이에 탁 쳐버립니다. 루어 낚시 같은 느낌. 그러니까 그 정도로 활성도가 좋아요. 한번 건드렸다가 딱 나와버리면은 지금 그런 상황에서는 제 느낌인데 이제 미끼는 따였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아마 미끼 없을 겁니다. 방금 원줄을 한번 당겼었거든요. 당기고 딱 나왔었는데 이제 미끼가 없네요. 이렇게 씹었다가 씹었다가 뺐다가 씹었다가 뺐다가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입질이 바로 온다고 바로 챔질하는 것보다는 완전 원줄 당길 때까지 좀 기다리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laughs> 방금 줄 쭉 당기다가 <laughs> 나왔는데 그때 나왔을 때 툭 때려버립니다. 야, 지금 그래도 한 30m 치거든요. 장타를 내려앉아서 30m, 35m 정도 치는데도 이런 애들이 계속 물고 있습니다. 그럼 막 온천지 그냥 뱅에 밭입니다. 뱅에 밭. 지금 노을이 조금 세지거든요. 아, 입질 왔습니다, 여러분. 재미는 있습니다, 여러분. 입질 자체가 워낙 다 시원하니까. 입질 자체 시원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입만은 이 친구는 긴 꼬리네. 긴 꼬리인데 딱 20대입니다, 이거는. 20은 안 될 것 같고 한 19cm 되겠네, 19cm. 잘 가라. 긴꼬리 뱅에라고 그래도 힘을 조금 더 쓰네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제 남해 거제라든지 통영 쪽에는 이제 감성돔 낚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고, 이 울산하고 포항, 경주 이쪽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한 겨울 때까지 벵에 낚시 하시는 분은 계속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clears throat> 이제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벵에 낚시가 뭐 이 동해권은 이제 시작이라고 보셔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옆에 조사님들도 이게 자주 오시는 분들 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똑같습니다, 씨알은. 그래도 전부 다 행복하게 하시는 그런 모습이 딱 표가 납니다. 좀 이제 아가야 벵에도 마리수로 많이 나오고 하니까 조사님이 또 재밌게 낚시 하시는 것 같네요. 이런 게 낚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아예 그냥 빗지로 바꿔서 채비를 밑에 밑채비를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한번 흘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세주코리아 극감 G2G로 바꿔서 채비를 밑에 좀 단단하게 만들어 가지고 좀 안정성 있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벵에돔 씨알 좋은 거라든지 또 간선돔이 물어줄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뭐 아가야 벵에는 많이 만났으니까 바닥을 좀 노려볼게요. 뭐 찍었다 올렸다가 찍었다 올렸다가 뒷줄을 당겨주면서 그렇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G2G에 뒷봉돌 달았습니다. 좀 더 바닥을 찍는, 바닥에 내려갔다 싶으면 다시 살 올렸다가 또 내리고. 원래 수온이 낮을 때 이렇게 많이 하는데, 오늘은 아가야 뱅에가 너무 많아 가지고 좀 직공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감성돔 낚시 하듯이 그렇게 한번 흘려 보겠습니다. 입질 빈도는 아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천천히 내려야지 입질을 조수고무 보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건 사실인데, 어차피 다 아가야 뱅에라 가지고 <laughs> G2G 바꾸자마자 또 원줄을 살 위로 올렸을 때 또 건듭니다. 야, 그러니까 3m 꺼내도 지금 그래도 제가 한 40m 정도 쳤거든요. 40m 쳐가지고 찌가 이제 투제로찌처럼 딱 잠길 때, 그러면 나비 매듭이 다인 건데, 그때 원줄을 살 들었더니 툭 하고 가져갑니다. 저는 진짜 낚시를 이렇게 울산에서 제가 장사를 해보면은 정말 낚시 잘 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거든요. 또 대화도 많이 나누고, 그런 분들에 비하면 진짜 저는 낚시 초보에 가까운 수준인데, 근데 낚시를 이렇게 다녀보면은 진짜 이렇게 오늘처럼 활성도 좋은 날이 있고, 어떨 때는 엄청나게 예민할 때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낚시라는 게 고기 그날 안 나왔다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아하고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낚시를 다니다 보면 또 입질 와 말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낚시를 다니다 보면 이렇게 씨알은 작지만 이 원줄까지 탁탁탁 당기는 이런 종일 낚시 하면서도 씨알은 작아도 이렇게 원줄까지 탁탁 차고 가는 이런 낚시를 해보면 재밌거든요. 이런 날이 오고 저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제 우리가 막 고기를 보이는데도 못 낚고 할 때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못 낚으면 또 내일 낚시 오면 되는 거고. 제가 뭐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게 초보분들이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그 똑같은 포인트 들어가서 못 낚았을 때 그게 슬럼프에 많이 빠지시더라고요. 본인 낚시 실력이 문제가 있다는 것처럼 이렇게 좀 오해도 하시는 경우도 많고. 근데 그날 그날 다른 거거든요. 어제 뭐 한 10마리 나왔던 포인트가 오늘 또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런 거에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나왔던 포인트에 다음날에 한 마리도 안 나올 수도 있고, 그게 낚시거든요. 그리고 뭐 진짜 전문 프로 낚시가 아닌 이상 또 우리가 뭐 이게 즐기면서 하는 게 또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좀 개인적으로 듭니다. 즐기면서 하는 게 낚시인데 자꾸 너무 스트레스 받고 슬럼프에 빠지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이렇게 낚시를 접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하시고 하는 거는 그쵸. 제 바람이 좀 터지네요.
아유, 바닥에 내려도 아기 뱅에가 물고. 자, 오늘 요거 마지막 캐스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벵에돔 낚시 연습하실 분들은 요 재정갯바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동남해 집이나 아니면 저쪽 우가포 방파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고, 연습하신 분들은 기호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입질 왔네요. 자, 요거까지만 건져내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벵에돔이 나와주네요. 고맙다. 마지막에도 이렇게 원줄을 쫙 당겨줍니다, 애들이. 가자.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전부 다 이런 애들이네. 아이고, 아이고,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무슨 뭐 소나기가 당장 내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야, 너무 흐려가지고 당장이라도 비가 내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야, 이제 원래 오후 8시까지 막 낚시하고 이랬었거든요, 한여름에. 이제는 딱 낚시해 보니까 한 6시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좀 흐려가지고 그런 거지. 제 생각에는 막 <clears throat> 이제는 뭐 8시까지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근교에 와가지고 낚시를 즐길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좋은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대충 정리하고 올라가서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철수하고 올라오니까 돌풍이 봅니다. 와, 그래도 철수를 좀 빨리 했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야, 빨리 정리하고 마지막 엔딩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포인트에서 또 재밌는 이야기 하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